중국어 문장인식 문제없습니다. 석션! 안녕하세요. 닥터 린입니다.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주입시켜드릴 문장은요. 아무래도 휴대폰을 버스에 두고 내린 것 같아 라는 표현입니다. 정말 아찔하네요, 여러분. 자, 이거 중국어로 바꾸면 조금 긴데 여러분 쭉 이야기해드리고 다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我好像把手机忘在公共汽车上了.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. 사실 핵심은 하나예요. 놓고 오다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이게 문제인데, 자, 일단 처음부터 보면은 我 나는 好像 마치 뭐뭐인 것만 같다. 뭐인 것 같아 라고 얘기할 때 好像으로 시작을 합니다. 그 다음에 把手机 把를 그냥 무엇 무엇 을, 를 이라고 생각하세요. 把手机 핸드폰을, 여기가 중요해요. 忘, 忘이라는 건 잊다라는 뜻이잖아요. 근데 그 뒤에 在가 왔어요. 이 在는 동작의 결과가 어디에 존재하는지를 끌고 오니까 잊어버린 결과가 어디에 존재하느냐 이 뜻이에요. 그러니까 忘在 어디 어디 그러면은 어디 어디에 놓고 왔다라고 여러분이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어디에 놓고 왔대요? 忘在公共汽车上이라고 이야기를 했죠. 그죠? 公共汽车 버스를 뜻하는 겁니다. 上 위 그러니까 에가 되는 거겠죠. 버스에 두고 온 것 같아 了 완료 나타내는 것까지 더해서 문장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여러분. 네, 忘在만 기억하면 어려울 게 전혀 없죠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기억력 테스트예요. 자, 이 문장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我好像 시작합니다. 시작. 我好像把手机忘在公共汽车上了。我好像把手机忘在公共汽车上了。 잘하실 수 있어요. 자, 이번 문장도 여러분 완벽하게 주입 완료해드렸으니까 이제 여러분이 소화하는 일만 남았습니다. 이제 이 영상 끄고 소화 시작하세요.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.
我好像把手机忘在公共汽车上了。我好像把手机忘在公共汽车上了。我好像把手机忘在公共汽车上了。